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제21장입니다. 사무엘상 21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이고요. 21장 5절 6절 우리 두 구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제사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참으로 3일 동안이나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떠날 길이 보통 여행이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겠거든 하물며 오늘 그들의 그릇이 성결하지 아니하겠나이까 하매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음이라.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더라. 아멘. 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한다는 요나단의 화살 사인을 받고 다윗이 라마 나욧에서 다시 놉 땅으로 도망갑니다. 놉은 작은 산, 언덕, 산당이라는 뜻인데요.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약 4km 정도, 당시의 수도 기브아의 남동쪽 약 4km 지점으로 추정됩니다. 제가 사진 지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예루살렘이고요. 예루살렘 위쪽에 놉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기브아가 있고요. 기브아에서 조금 더 올라가면 라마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전에 라마로 도망갔었죠. 바로 20장에서 라마로 도망갔다가 그 라마에서 다시 이게 놉 땅으로 다시 또 도망오게 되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블레셋의 공격으로 말미암아 실로의 성막이 파괴된 이후에 여호와의 성막은 제사장들의 성읍으로 불렸던 이곳 놉으로 옮겨져 있었습니다. 다윗이 놉으로 간 이유는요, 첫째, 제사장에게 자신의 피신과 관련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두 번째, 당장 도피 생활에 필요한 양식을 구하고, 세 번째는 자신의 몸을 보호하기 위한 무기를 구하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다윗이 놉에 도착하자 제사장 아히멜렉이 떨면서 다윗을 영접하죠. 아비멜렉이 왜 떨었느냐면 그 사울의 포악한 성품을 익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혹시 다윗이 사울의 명령에 따라 자신에게 어떤 해를 가하려 오지 않았나 하는 그런 두려운 마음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혼자 있는 것을 보고는 왜 혼자냐, 함께한 다른 병사가 없냐 묻자, 그러자 다윗이 다른 정한 곳에서 만나기로 했다고 말해주고 떡 다섯 덩이나 또 다른 무엇이나 있는 대로 음식을 좀 달라 요청합니다.
그러자 4절에 보시면요, 보통 떡은 없고 일반적인 떡은 없고 거룩한 떡, 제사했을 때 하나님의 떡상에 올리는 그런 진설병만 있는데 다윗과 함께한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 아니하였으면 주겠다라고 말합니다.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는요, 성적 정결은 거룩한 전쟁, 하나님의 전쟁에 참여 중인 자나 특별한 종교의식에 참여할 자 혹은 참여 중인 자 등에게 반드시 요구되는 그런 조건이었습니다. 5절에 다윗과 함께한 소년들이 성결하다는 서약을 받고 6절에 다윗에게 진설병을 내어줍니다. 7절에 그날에 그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다윗이 들어갔던 그 성막에 하필이면 거기에 함께 있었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도엑이었다라고 7절이 말씀하죠. 그가 에돔 사람이었고 사울의 목자장이었다라고 소개합니다. 에돔 사람이면 이방인이거든요. 왜 이방인이 하나님의 성막에 있었을까? 일반적으로 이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할 수도 없고 그렇게 안 되는 건데, 그런데 이 이방 사람이 왜 하나님의 성막에 있었고 이 이방 사람이 어떻게 사울의 재산을 관리하는 목자장이 되었을까? 첫째 이유는 도엑은요, 에돔 사람인 까닭에 개종을 위한 할례를 받으려고 거기 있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미 개종을 했었다면 하나님께 특별한 서원을 하기 위해서 거기 있든지, 아니면 세 번째는 어떤 병에 걸려서 제사장의 처방을 받기 위해서 지금 제사장이 있는 놉 땅에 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이방인 도엑이 사울의 재산을 관리하고 있다는 것은 사울에게 큰 신임을 얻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도엑이 얼마나 기회주의적인 성격인가 하는 것도 알게 되는데요. 내일 이제 22장에 도엑이 오늘 놉 땅에서 일어난 일, 제사장들이 다윗을 만나고 다윗에게 음식을 줬고 또 다윗에게 칼도 주었다는 것을 사울에게 고자질해서 제사장 85명과 놉 땅의 거민과 가축들을 몰살하게 만드는 그런 장본인이 되고 맙니다. 여기서 도엑의 이야기를 살짝 이야기하는 것은 앞으로 22장에서 있을 놉의 제사장 학살 사건의 연결고리를 미리 알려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8절에 보면요, 진설병을 먹고 기력을 회복한 다윗이 제사장에게 창이나 칼이 있으면 달라고 요청하자 9절에 다윗이 엘라 골짜기에서 죽였던 골리앗의 칼이 있다고 말하고 그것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다윗이 그 골리앗의 칼을 가지고 가게 됩니다.
골리앗으로부터 탈취한 후 하나님께 봉헌한 칼을 다윗이 다시 되돌려 받은 것은 두 가지 정도의 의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 칼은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의 표시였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것은 다윗이 물매를 잘 던지기도 했겠지만 그것보다 골리앗을 죽여서 반드시 이스라엘을 승리하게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었습니다. 두 번째, 그 칼은 봉헌과 헌신의 표시였어요. 즉 다윗은 골리앗에 대한 승리의 영광을 오직 하나님께만 돌리기 위해 그 칼을 성소에 봉헌했었는데 이제 그것이 꼭 필요한 때 다윗에게 지금 되돌아오고 있는 겁니다. 이런 것을 봐도 우리 하나님에게는 결코 공짜가 없어요. 진짜입니다. 제가 우리 딸들한테 늘 얘기하는 거예요. 야, 우리 하나님께는 절대 공짜가 없다. 성도들한테는 그 얘기 잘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왜 그러냐면 성도들한테 얘기하면 꼭 헌금하는 것처럼 들려갖고, 이제 저도 그렇게 어려서부터 많이 들어갖고 제가 이제 목회자가 되어서 이 얘기를 성도들한테 할 때는 꼭 헌금하라고 하는 것처럼 혹시라도 오해할까 봐 그 얘기를 잘 못하겠어요. 근데 우리 딸들에게는 합니다. 딸들에게는 이거 헌금하라는 얘기 아니니까. 여러분, 이런 얘기는 절대 헌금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게 오해해서 들으셔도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헌신하고 봉헌한 것은요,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시간이든지 재물이든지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필요 적절한 시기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과 모양으로 반드시 우리에게 되돌아옵니다. 진짜예요. 진짜 반드시 되돌아와요. 그것이 시간이든지 재능이든지 재물이든지 무엇이든 간에 우리 하나님은 공짜가 없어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시간으로 물질로 몸으로 헌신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기쁨으로 감당하세요. 우리 하나님이 뭐 내가 열심히 일해놨더니 하나님이 다 뺏어간다. 아니, 절대 그런 일 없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헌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딸들에게 가르치는 마음으로. 진짜예요. 절대 우리 하나님은 공짜가 없으세요. 골리앗의 칼을 받아들고요, 마침 그때 도엑이 거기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도엑은 반드시 다윗의 위치를 사울에게 보고할 것을 알았기 때문에 10절에 보면 다시 이번에는 가드의 왕 아기스에게로 돌아갑니다. 네, 다시 한번 사진을, 지도를 보여드릴게요. 아기스가 어디냐면요, 네, 여기가 놉이었잖아요. 아기스가 가드가 어디냐면 이렇게 가서 여기, 네, 여기가 가드예요. 여기서 여기까지 약 40km 정도 되고요. 광주 우리 부르심교회에서 출발해서 영암까지, 영암 정도 가면 거기까지가 약 40km 정도 됩니다. 얼마나 빨리 도망갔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정말 후다닥 도망갔겠죠. 근데 여기가 다 산이잖아요. 산. 그때 뭐 얼마나 길이 좋았겠어요? 고속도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산길을 얼마나 부지런히 도망갔는가 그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가드까지, 가드의 왕 아기스에게 도움을 요청하러 가는 거죠. 근데 가드에 도착해 보니 이미 다윗에 대한 명성이 자자했고요. 이러다가 숨기는커녕 가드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하겠다 생각하고는 한 가지 꾀를 내는데 13절에 보면 가드 사람들 앞에서 침을 흘리면서 미친 척합니다. 다행히 이 꾀가 효과를 발휘해서요. 가드 왕 아기스에게서 22장 1절에 보면 아둘람이라고 하는 지역으로 도망갑니다. 아둘람이 어디냐면 여기에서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산길을 통해서 다시 아둘람으로 돌아옵니다. 아둘람에 이제 굴이 있었어요. 그 굴 속으로 도망을 가게 되는 거죠. 기브아였을 것으로 생각하는 사울의 궁에서 처음에 라마 나욧, 라마 지역의 나욧이라는 지역으로, 그리고 라마 나욧에서 다시 또 놉 땅으로 도망가고, 놉에서 다시 또 가드로 도망가고, 가드에 갔더니 가드에서 다시 또 아둘람 굴로 다윗의 도피 생활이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요, 단 한마디 여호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다윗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고요, 여호와의 도우심을 요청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지금 여호와 하나님의 도우심을 요청하고 계십니까? 비록 도망 중이라 할지라도, 비록 고난 중이라 할지라도, 비록 억울한 일을 당했다 할지라도, 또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하고 있다 할지라도, 사실 이게 제일 힘들어요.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 하나님이 별 얘기 없으실 때, 하나님 아무 일도 없으실 때, 하나님 저 이거 해야겠는데요, 어떻게 할까요? 아무 말도 안 하죠. 하나님이 아무 말도 안 하면 움직이지 말아야 돼요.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는. 제가 한 가지 이제 깨달은 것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면 가만히 있어야 돼요. 가만히. 근데 보통 우리는 기도하고 움직이죠. 기도하고 움직여요. 하나님 나 기도했어. 가요 이제. 따라오시오. 이러고 <laughs> 기도했어 나. 나 40일 기도했고 나 40일 금식 기도했으니까 해. 그러니까 하나님 아무 말도 안 하는데도 하나님 나 40일 기도했으니까 자 이제 따라오시오. 결제하시오. 막 하나님한테. 그러고 막 해버려. 그래서 항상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제가 깨달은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침묵하시면 너도 가만히 있으라. 하나님이 말씀 안 하시면 가만히 있으라. 거기에 제가 깨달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놓지 마시고 믿음의 줄을 놓지 마시고 계속해서 믿음으로 여호와 하나님 앞에 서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이 라마 나욧에서 놉으로 다시 가드로 사울에게 쫓겨 도망을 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도 돌아보면 하루하루가 위태로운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으면 우리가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게 하시고 그 모든 인생의 과정 과정 가운데서 여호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게 하시고 날마다 여호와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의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